치료 어, 관리를 받는 분들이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보통 폐경이 좀 지난 네, 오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 좀 많이들 오세요.
아하, 예. 아, 우리 여성분들 오십 전까지도 힘들었어요. 근데 왜 오십 후에 이렇게 더 힘들어질까요? 예.
네, 그러니까 폐경 이후에 체중이 좀 심각하게 늘었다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근데 보통 비엠아이 삼십오 이상의 그 비만은 조금 드물고요.
음.
하지만 비엠아이 삼십에서 삼십오 사이에 이 단계 비만은 꽤 흔합니다. 그런데 이 비엠아이 수치가요, 좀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함정이요?
네, 폐경 이후 여성분들은 보통 근육이 줄고 또 지방은 또 늘어나는 그러한 양상을 보입니다.
어, 맞아. 음.
그래서 분명 체중은 나는 그대로인데 체지방이 훨씬 늘고 복부에 또 살이 많이 몰리게 되는 그러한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음. 야, 나는 배가 나왔지만 삼십 년 전 체중 그대로야.
예.
어, 그러니까 난 괜찮아. 그게 괜찮지 않다라는 얘기네요.
예전이랑 뭐 다르지 않다라고 해서 그냥 나는 괜찮다 안심하실 것은 아니고요.
네네.
다만 복부에 이제 살이 좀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느끼실 텐데, 그러면 내가 근육 대신에 이 뱃살이 더 늘어난 거구나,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군요.
특히 복부 허리둘레를 같이 측정을 해서 이제 복부 비만을 진단을 하거든요.
음. 음.
기준은 우리나라에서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이상, 네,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복부 비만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구십 센티미터.
이게 그러면은 지방은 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근육량은 줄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건 분명히 기초대사량이 줄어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살 빼기 더 힘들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맞아요. 근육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똑같이 먹더라도 몸에서 소모하는 열량 자체가 줄거든요.
음.
그럼 지금까지 먹는 거 그대로 이제 유지를 하고 싶은데 먹는 양을 줄이기가 쉽지 않겠죠.
음. 음. 아, 쉽지 않죠.
네. 병원에서 사용하는 식사력 항-, 평가 항목이 있거든요.
아, 있어요?
네.
자, 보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희 직접 비만 클리닉을 할 때 그 문진표로 쓰고 있는 항목들입니다.
네. 두 개가 있네요. 왼쪽은 지금 식단을 적게 돼 있고, 오른쪽은 식사 획수, 그리고 식사 속도, 과일, 뭐 간식, 물, 뭐 마시는 약.
네. 네.
야, 이게 여러 가지가 체크를 하네요.
진료를 본 환자분의 식습관, 음식을 언제 어느 정도로 먹었는지 체크를 한 문진표인데요.
음. 네네네.
보시면 식사량, 그러니까 아침, 점심, 뭐 저녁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밥 공기 반 공기 정도 그렇게 드시는데 아침과 점심 사이에 간식이 있어요.
네네. 음.
네, 빵 하나, 뭐 음료도 같이 먹었고, 그리고 또 점심과 <laughs> 저녁 사이에 간식이 있습니다.
네네.
고구마 하나, 그리고 저녁 식사 후 또 야식을 드셨어요.
음.
어, 탄수화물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실제로 내가 뭐 어제 이십사 시간 동안 어떤 걸 먹었는지 그 양은 어떤 정도였는지를 체크를 하잖아요. 그러면 문제점이 나옵니다. 네, 이분은 아침 식사는 안 하는 분이셨어요.
아. 예, 예, 저도 안 합니다.
네, 그래서 하루 나는 두 끼 먹는다.
예. 예.
두 끼만 먹는데 왜 살이 찌느냐?
예, 예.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셨는데 또 보시면 밥 자체는 양이 많지 않아요.
예.
밥 반 공기거든요.
어, 밥 한 공기네?
네, 또 저분은 저녁 식사를 하시고 또 간식을 드시고 과자. 과자 양도 어느 정도인지는 몰라요. 근데 좀 많이 드셨겠죠?
지금 저분이 어떻게 보면 저랑 비슷한 패턴이신 것 같아요. 과자나 빵으로 중간중간 간식.
네. 네.
그게 문제였던 거군요.
네, 그렇죠. 영양가는 굉장히 작지만 칼로리는 엄청 높아요.
아.
배는 별로 안 부르게 먹은 것 같지 않게 느껴지죠.
외래를 보시는 분들은 그냥 비만으로 가시는 거잖아요.
네.
그분들이 혹시 뭐 잘 호소하는 좀 가벼운 거라도 그런,
음.
음, 공통점 같은 거.
그런 증상이 있나요?
어, 예, 예. 아, 구-, 궁금하네요.
네, 네. 대부분 이제 비만을 동반한 환자분들은 나 소화가 잘 안 된다.
예, 예.
그리고 장 건강이 너무 안 좋다. 이렇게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환자가 저예요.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식습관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좀 전에도 식습관 얘기했는데 특히 비만을 동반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을 좀 잘 드시고 과자나 단 음식을 좀 많이 먹고 또 자극이, 자극적인 맵고 짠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음. 아하. 아, 매운 거 좋아요. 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채소를 많이 안 드세요. 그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채소에는.
음, 음, 음,
이 식이섬유가 중요한 이유는 장내 미생물에 굉장히 중요한 먹이가 돼요.
음,
그래서 장내 미생물에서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인데 이게 부족하다 보니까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장 점막 기능이 약해지고 또 비만을 부르는 유해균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장 상태가 좋지 않게 되는 거죠.
참. 아, 교수님 하나하나 예, 말씀해 주실 때마다 다 제가 해당되고 그냥 이렇게 방송 보시다가 어, 내 얘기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하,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반성하게 되네요.
네, 또 더 중요한 거는 반성만 하는 게 아니라 실천을 하셔야 합니다.
예, 더 중요한 건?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 네, 실천.
네, 실천을 하셔야 체중이 줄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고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하셔서 체중 감량을 하시고요. 그렇게 건강 수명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